안녕하십니까. 성북동 영어쌤 SK쌤입니다. 오늘은 수특라이트 2019년 교재 제13장 2번 문제를 다뤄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글에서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한번 해보시면 되겠죠. 1번 문제부터 보시겠습니다. 1번 문장입니다. 1번 Food packaging is a visible form of the food supplies waste. 이렇게 됩니다. Packaging은 포장, 포장재 이런 정도의 뜻입니다. 즉, food packaging이니까요. 식품 포장재 내지는 뭐 음식 포장재 이런 뜻이죠. 식품 포장재는 visible form, 눈에 띄는 형태이다라는 뜻이에요. Of the food supplies waste. Waste는 쓰레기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food supply는 식품 공급 이런 정도의 뜻이니까 식품 공급의 쓰레기이다 이런 정도의 뜻이죠. 그러니까 식품 공급의 쓰레기 중의 눈에 띄는 형태이다 이런 해석이 나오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Visible, 보이는, 눈에 띄는 뭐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supply가 공급으로 쓰인다는 뜻은 조금 신경 써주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겠죠. 그리고 waste가 쓰레기인 건 뭐 아실 것 같으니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2번입니다. Once the product is consumed, the packaging is left to be handled separately. 이렇게 나옵니다. Once, 뭐뭐 하기만 하면 이런 뜻이라서 일단 뭐뭐 하기만 하면, 그래서 조건을 받는 접속사였죠. 그래서 잘 봐주시고 그 제품이 일단 소비가 되어지면 이렇게 해서 수동태가 나왔고요. The packaging is left to be handled separately. 그래서 그 포장재는 별도로 처리가 되도록 남겨지게 된다라는 해석이 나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is left to be handled가 나와서 이 부분은 이제 이렇게 수동태 패턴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people leave the packaging to be handled separately가 나오는 이런 구조로 갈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 people은 일반인 주어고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packaging 목적어가 주어로 오고 그다음에 left, is left가 동사로 오고 그 다음에 to be handled가 이제 보어 부분이 그대로 내려오고 separately가 따라오는 이런 구조죠. 그리고 by people은 이제 생략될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근데 2번 문장은 앞쪽 문장이 또 수동태이기 때문에 양쪽 문장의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또 수동태를 쓰는 것은 더 좋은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잘 만들어진 수동태의 패턴이니까 좀 잘 봐주시고 separately도 잘 봐주시는 거 말씀을 좀 드려보고요. 그렇습니다. 3번 문장입니다. Consumer packaging waste, however, is not the only source of packaging waste along the supply chain. 이렇게 나옵니다. Consumer packaging waste. 소비자의 그 포장재의 쓰레기는 그러나 is not the only source of packaging waste along the supply chain. 그래서 along the supply chain이니까 공급 과정을 따라 발생을 하는 포장재의 쓰레기의 유일한 출처는 아닙니다라는 해석이 나오는 그런 해석이죠. 이 소비자의 포장재 쓰레기가 공급 과정을 따라 발생하는 포장재의 쓰레기의 유일한 원천은 아닙니다. 이렇게 해석이 나오는 그런 부분 생각해서 봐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however 나왔으니까 연결사는 항상 주의해서 봐주셔야 하고 소비자라는 뜻의 consumer는 아실 것 같으니까 잘 봐주시고요. source가 원천, 출처, 근원 이런 뜻이었고 그 다음에 전치사 along이 있어서 뭐뭐를 따라, 뭐뭐의 방향을 따라 이런 정도의 뜻이 있는데 이게 그러니까 supply chain이 있는 거죠. supply chain이 있는 상태에서 그 공급 과정을 따라서 이 과정에서는 이런 쓰레기가 생기고 저 과정에서는 저런 쓰레기가 생기고 맨 마지막에는 무슨 쓰레기가 생기고 이렇게 해서 공급이 차례차례 진행되는 과정을 따라서 이제 어떤 포장재에 관련된 쓰레기가 생긴다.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 부분을 생각하시면서 봐주시면 좋았습니다. 4번 문제입니다. Packaging waste comes from each stage in the supply chain, including restaurants, retailers, distributors, and manufacturers. 이렇게 나옵니다. Packaging waste, 포장재의 쓰레기는 각각의 단계로부터 온답니다. 그래서 in the supply chain. 그래서 이 공급 과정의 각각의 단계로부터 발생을 합니다. 근데 그 공급 단계에는 뭐를 포함을 하냐면 식당과 소매점과 유통업자들과 제조업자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라는 해석이에요. 자, 요 including은 전치사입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이 include는 동사기 때문에 분사구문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including을 사전에서 찾아보시면 전치사로 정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전치사로 보시는 게 조금 더 편리하고 좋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retailer는 소매상, 소매점 이런 뜻이었고요. distributor는 유통업자였고 manufacturers는 제조업자라는 뜻이니까 단어 조심해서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단계 이렇게 되는 건데 해석상 주의해서 보시는 거 말씀을 드려봅니다. 5번 문장입니다. Not all of the waste is managed appropriately. For example, some of it has ended up clogging our oceans where plastic litter is floating around, choking, trapping and poisoning wildlife 라는 문장입니다. Not all 나왔어요. 그래서 전부 다 뭐뭐인 것은 아니다라는 부분부정 문장이었죠. 그래서 조심해 주시고, 즉 이런 문장이죠. 쓰레기의 모든 것들이 적절하게 처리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라는 해석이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거는 적절하게 처리가 되고 어떤 것은 적절하게 처리가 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all의 반대는 nothing이에요. all은 100%니까요. 100%의 반대는 빵 퍼센트죠. 근데 not all은 어떻게 되냐면 몇몇은 그렇고 몇몇은 안 그렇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의미의 구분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 부분은 조심해서 봐주시는 거 말씀을 드려봅니다. 다음에 for example, 그래서 예를 들자면 연결사 주의해서 잘 봐주시고 some of it, 그래서 여기서 it은 waste를 받는 말이고요. has end up clogging, 그래서 end up ing 뭐뭐 하면서 끝나다, 뭐 결국 뭐뭐 하게 되다 이렇게 되는데 이 clog이 공간 등등을 막다인데 clog은 일부러 막는 게 아니라요. 뭐 예를 들어서 집에 이제 수도 파이프가 있는데 거기에 이물질이 껴서 막힌다든가 내지는 뭐 요즘은 clog을 어디서 제일 많이 쓰냐면 그 탈모가 있으신 분들은 모공이 막힌다 그러잖아요. 머리가 이렇게 나는 그런 그 모공이 막힌다든가 내지는 또 뭐 여드름이 있으신 분들은 그 모공에 이렇게 이물질이 또 차서 그 모공이 막힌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물질이 어딘가에 이렇게 쌓여가지고 이렇게 자동적으로 막히게 되는 거, 그런 거를 clog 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신경을 쓰셔서 봐주시는 거는 좀 중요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통 뭐 구멍이 막힌다거나 파이프가 막힌다거나 내지는 뭐 어디 통로가 막힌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뭔가가 쌓여가지고 막히면 clog 한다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도 end up clogging our ocean이니까 바다가 쓰레기에 의해서 메워지면서 끝나게 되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이 되는 그런 부분이니까 좀 조심해서 봐주셔야 되는 부분은 있겠지요. 그다음에 where plastic litter is floating around, 이제 바다에서 플라스틱 쓰레기가 둥둥 떠다니면서 choking, trapping, poisoning wildlife, 야생 동물과 야생 식물들을 막 목 조르고 그리고 붙잡고 그리고 오염을 시키고 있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은 부분 부정은 말씀드렸고 여기 그 appropriately 이렇게 해서 이 단어는 중요하죠, 항상. 그래서 올바르게 적절하게란 뜻이었고 연결사 말씀드렸고 waste도 말씀드렸고 end up ing도 말씀드렸어요. clog 단어 반드시 봐주시고 그다음에 where가 이제 in which로 쓰이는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쓰셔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그래서 floating around까지라서 plastic litter is floating around in our ocean 이렇게 돼서 여기 원문을 제가 써놨죠. 그래서 plastic litter is floating around in our ocean이고 이 in our ocean은 in which로 써서 여기다가 써서 in which를 바꿔 쓸 수 있는 이런 패턴입니다. 조심해서 원문 상태도 잘 봐주시고 그 다음에 around까지 문장이 끝났고요. 그 다음에 choking, trapping, poisoning이 나와서 요거 분사 구문입니다. 여기 지금 원문을 보시면 as the plastic litter is choking, trapping and poisoning wildlife 이렇게 나오는 그런 구조라서 여기서 choking, trapping and poisoning이 여기서 한꺼번에 분사구문으로 쓰이는 그런 구조였으니까 조심해서 봐주시고 원문을 쓸 수 있게끔 연습해 두시는 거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시면 litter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쓰레기라는 불가산 명사인데 이 문장 전체에서는 이 쓰레기에 관련된 단어는 waste가 나오고 litter가 나옵니다. 근데 이 litter가 여기 지금 보시면 이 litter가 있고 이 litter가 있어요. 그래서 이 리터는 이제 부피나 특히 액체의 단위를 받는 리터죠. 그래서 뭐 이거 콜라 1.5리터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그렇게 얘기할 때 litter고. 그다음에 이 litter는 쓰레기라는 뜻입니다. T가 하나 더 있어요. 근데 발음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좀 조심해서 봐주시고 또 동사로 litter를 쓸 수가 있는데 동사 litter는 쓰레기를 버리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외국 나가 보시면 영어로 이렇게 뭐 어떤 골목 같은데 don't litter 이렇게 써 있는 게 있어요. 그러면 그 쓰레기 무단 투기 금지 뭐 이런 정도로 쓰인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조심해서 잘 봐주시는 거, 동사로도 쓰이면 조심하셔갖고 그 발음이 똑같기 때문에 이 spell을 헷갈리시지 않게 조심해서 좀 잘 봐주시는 거 말씀을 좀 드려봐요. 그래서 신경 쓰시고 봐주시면 좋았습니다.
6번 문장입니다. Used packaging may be recovered for recycling and reuse. 이렇게 나옵니다. 사용된 포장재는 recycling, 재활용이나 reuse, 재사용을 위해서 recovered, 회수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정도의 뜻이 되겠어요. 여기 recover 있는데 뭐뭐를 위해 회수되다라는 표현이라서 for를 쓴 거 조심하셔야 되고 이 recover가 분실물이나 잃어버린 지위 등등 내지는 뭐 없어진 물건 등등을 회수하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심해서 사용되어진 포장재를 다시 가지고 오는 거니까 회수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부분은 좀 신경 쓰시고 여기에 used는 형용사로 사용된 과거분사니까 packaging은 어떻게 돼요? packaging에 손발이 달려가지고 지가 쓰는 게 아니니까 누군가에 의해서 사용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과거분사를 사용해서 수식관계로 가는 그런 부분 조심해서 봐주시면 좋았습니다. 7번 문장입니다. It is difficult to treat or recycle food waste since it contains high level of salt and moisture. 이렇게 나옵니다. 이 부분이죠. it은 가주어. 그러니까 it is 형용사, to 부정사 이렇게 나오면 어차피 it이 가주어니까 해석을 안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to treat or recycle food waste. 음식물을 처리하고 재활용을 하는 것은 since it contains high levels of salt and moisture. 높은 수준의 소금과 습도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처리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되는 그런 해석이 되겠어요. 근데 이건 어차피 이제 진주어로 쓰인 명사적인 용법의 부정사고, 그다음에 이 since가 뭐뭐이기 때문에니까 because나 as랑 똑같은 얘기가 되고, 지금 이제 어떻습니까? 전체적으로 문장이 어때요? 포장재에 관련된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어때요? Treat or recycle food waste예요. 즉 음식 쓰레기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waste는 waste인데 무슨 waste예요? Packaging waste가 아니라 food waste가 되니까 사실은 종류가 달라지는 거고, 그래서 이 7번 문장이 네, 그 뜬금없이 중간에 삽입된 문장이라서 요 문장이 필요 없는 문장이죠. 그러니까 잘 봐주시면 좋았습니다. 그런데 여기 처리한다는 것도 그렇고 recycle도 그렇고 waste도 그렇고요. 그죠? 뭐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요렇게 그 문장 내에서 쓰인 단어를 중간중간 이렇게 끼워 넣어가지고 이게 넘어갈 수 있게 살살살 함정을 파고 있는 거예요. 이런 거 좀 조심하셔가지고 항상 필요 없는 문장을 골라내는 패턴에서는 조금 의식적으로 문장을 꼼꼼하게 보시고 해석을 잘 해주셔야 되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런 거 신경 써서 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접속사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쪽 보시죠. 인과관계의 접속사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because나 as나 since가 나와서 뭐뭐 때문에로 나왔는데 사실은 인과관계의 접속사는 so도 있고요. 그죠? because, since, as가 다 있습니다. 근데 중요하실 건 뭐냐면 so를 쓰게 되면 so는 등위 접속사고요. 원인이 문장이 앞에 나오고 결과가 뒤에 나옵니다. 그래서 원인 so 결과의 순서로 나오는데 because나 since나 as는 전체가 동의어죠. 그런데 요거는 결과가 앞에 나옵니다. 그래서 결과 because 원인으로 나오는 그런 얘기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해석을 하면 왠지 비슷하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실제로 쓰는 순서가 완전히 다르고 두 개를 조금 구분해서, 즉 so 하고 because, since, as를 좀 구분해서 봐주셔야 된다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신경을 쓰시면서 확실하게 비교를 좀 해주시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so를 쓸 자리에 because를 쓴다거나 내지는 because를 쓸 자리에 so를 쓴다거나 이렇게 해서 시험 문제를 물어보면 엄청나게 어렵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틀려도 왜 틀리는지를 몰라요. 왜냐면 기본적인 해석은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해서 봐주시는 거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자, 8번 문장으로 가보겠습니다. 8번 문장. This is a critical way to minimize the overall burden from food and beverage packaging and potentially serve as a resource for new packaging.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방법이래요. To minimize the overall burden from food and beverage packaging. 이렇게 나옵니다. 음식과 음료의 포장재로부터의 전반적인 어떤 부담들을 최소화할 수 있는 아주 critical, 중요한 방법입니다. 라는 얘기가 되는 부분이 되겠죠. 앞에 뭐라고 나왔냐면 6번에 이 부분이었거든요. 사용된 포장재는 재활용이나 재사용을 위해 회수가 될 수도 있는데 이 회수가 되는 것이 중요한 방법이라는 거죠. 그 음식과 음료의 포장재로부터 발생하는 전체적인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 이렇게 되는 해석 조심해서 잘 봐주시고 and 그리고 potentially serve as a resource for new packaging, 그리고 new packaging, 새로운 포장재를 위한 자원으로서의 역할도 아마도 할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정도의 해석이 나오는 그런 해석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critical 중요한이죠. 치명적인, 중요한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의 해석이 되면 important, crucial, vital, key 이런 것과 같은 그런 형용사로 쓰이는 거 잘 봐주시고 way가 방법, 방식이니까 뭐 method 같은 단어랑 바꿔 쓰시는 것도 말이 되고요. minimize가 나와서 최소화하다인데 부정사로 쓰여서 최소화하는 방법 이렇게 해석이 되니까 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으로 나와서 수식 관계로 가는 그런 부분 조심해서 봐주시고 그다음에 overall과 burden은 단어를 좀 잘 봐주시고요. beverage는 아실 것 같고 potentially가 있어서 원래 이제 그 ly를 띄면은 potential이 있어갖고 이게 명사로 쓰이는 경우도 있는데 potential은 같은 형태에서 명사와 형용사가 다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ly가 붙어갖고 부사가 된 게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serve가 지금 자동사로 쓰였는데 이 serve를 수식을 해서 어쩌면 할 거다. 잠재적으로 뭐뭐 할 수 있을 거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석이 가능한 그런 부사로 쓰인 거는 맞지요. 그래서 잘 봐주시면 되겠는데 이 potentially가 잠재적으로 어쩌면 이렇게 해서 possibly랑 동의어로 쓰이는 거 이런 것도 좀 잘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serve as가 뭐뭐의 역할을 하다, 뭐뭐로 사용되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그런 부분이고 resource가 또 자원으로는 뜻으로 쓰이니까 잘 봐주시면 되는 그런 부분도 있었겠지요. 전반적인 해석이 어렵지는 않았습니다만 좀 뭐라 그럴까, 이렇게 좀 귀찮게 외우실 게 좀 많네요. 그래서 좀 조심해 주시고 그다음에 전반적으로 좀 이렇게 세부적인 공부가 중요하니까 잘 봐주시고 해석 꼼꼼하게 해주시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려봅니다. 처음부터 한번 요점을 한번 살펴보죠.
Packaging 단어 조심하시는 거 1번 문장입니다. 그 다음에 visible 단어 조심하시고 food supply를 식품 공급이라고 해석을 해서 supply를 공급으로 쓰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 쓰레기가 waste로 나왔죠. 이제 전체 문장에서 쓰레기라는 단어는 waste가 있고 litter가 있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 부분은 조심해서 봐주시고요. 2번 문장에서 once 나와서 조건의 접속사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수동태가 나왔고 뒤쪽에도 수동태가 나와서 수동태로 양쪽 문장의 밸런스를 맞추고 있었던 거죠. 물론 수동태는 능동태로 바꿔 쓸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얼마든지 조심해서 봐주셔야 되는 부분 말씀을 드리고요. separately 부사 조심해서 봐주시는 거 말씀을 드려봅니다. However 연결사 조심하시는 3번 문장이고요. 다음에 여기서 along이 나와서 전치사로 쓰여서 supply chain, 즉 공급 과정을 따라서 포장재의 쓰레기의 원천이 있다. 이제 이렇게 되는 그런 부분이죠. 그러니까 supply chain이 이렇게 진행이 됨에 따라서 이렇게 돼갖고 방향을 따라의 전치사를 쓴 그런 부분 조심해서 봐주시고 4번 문장에서는 including을 전치사로 보고, 그죠? 분사구문으로 볼 수도 있지만 사전을 찾아보시면 including은 전치사로 나온다고요. 그리고 retailer, distributor, manufacturer의 단어 조심하시고 잘 봐주시는 거 말씀을 드려봅니다. 부분 부정 not all 조심하시는 5번 문장이고 appropriately 단어 조심하시고 연결사 for example 잘 봐주시고요. end up ing 나오고 clock의 단어 조심하시고 관계부사 where 나와서 원문을 쓸 수 있게끔 잘 알아두시고 명사 liter 나와서 여기서 주의하실 단어는 여기 liter하고 그다음에 이 liter하고, 그죠? 부피의 단위하고 쓰레기를 구분해서 봐주실 수 있게끔 꼭 잘 봐주시고 발음은 똑같기 때문에 spell을 조심해서 봐주셔야 된다는 거 꼭 신경 쓰시고요. 다음에 choking, trapping, poisoning의 분사구문이 나왔는데 요거는 한 단어에 딱 엮어서 쓸 수 있으니까 원문을 잘 살펴보시는 거 말씀을 드려봅니다. 6번 문장에 형용사로 사용된 과거분사 조심해 주시고 be recovered for 숙어 조심해 주시고 그다음에 recycling과 reuse는 요게 좀 중요하게 내용상 쓰이는 단어니까 조금 조심해서 단어를 구분해서 잘 외워주시는 거 말씀드리고 recover 단어의 쓰임 잘 봐주시면 좋았습니다. 7번 문장은 필요 없는 문장이었는데 가주어 진주어 문장으로 쓰인 거 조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food waste가 음식 쓰레기란 뜻으로 해석이 됐고 여기 since가 나와서 인과관계 접속사 비교해 주시는 거 아까 비교해 드렸으니까 조심해 주시는 거 말씀드립니다. 8번 문장입니다. critical. 그래서 중요한의 의미라서 important, crucial, vital, key 나왔던 거. 그래서 동의어 잘 봐주시고 이 방법, 방식의 way를 수식하는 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 최소화하는 방법 이렇게 되는 거니까 수식관계 잘 봐주시고 overall과 burden의 단어 조심하시고요. potentially 단어 조심해 주시고 serve as도 조심해 주셔서 잘 봐주시는 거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translation 꼭 읽어보시고 완벽하게 해석하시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vocabulary는 환경 용어가 조금 나오고 중요한 단어들이 좀 있으니까 신경 써서 또 빠짐없이 잘 외워주시는 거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 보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3번 문제로 찾아뵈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개인과의 문의는 이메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